자, SK오션플랜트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 주식대장 호동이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SK오션플랜트, 자, 또 최고가 삼만 천오백 원을 갱신했죠. 자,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할 시점까지 삼만 천칠백오십 원, 딱 이백오십 원 남았습니다. 자, 계속 고점을 높여가면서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자, 뚫으려고 지금 매물대 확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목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좀 찍어드릴 때, 자, 목요일 장 종료 이만 구천백 원에 장이 종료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좀 찍어드렸습니다. 요 구월 십일일 날이었죠. 자, 목요일 날 구월 십일일 날 목요일이었고, 자, 이만 구천백 원으로 장이 종료가 됐습니다. 요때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뭐라고 했냐면은, 자, 요 목요일 날 그 다음 금요일 날, 빠르면 금요일 날 지금 저항대가 삼만 원대하고 삼만 천칠백오십 원대, 아, 두 개의 저항 라인이 있습니다. 요 선을 다 뚫어버리고 돌파할 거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그때 예고한 영상 같이 한번 좀 보실까요? 자, 여러분, 자, 구월 십일일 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날 찍어드린 영상이고요. 자, 보시면은 자, 이만 구천백 원에 장이 종료가 됐었죠. 자, 목요일 날 이만 구천백 원에 장이 종료가 됐습니다. 자, 여기 지금 삼만 원대 바로 밑까지 지금 올라와 있던 상황이었고요. 이만 구천백 원으로 장이 종료가 됐었죠. 요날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어, 했던 예언, 예고 한번 같이 지켜보시기로 하시죠. 아, 또 그 전에 지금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 이거를 좀 영상을 좀 많이 보셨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좀 이백삼십삼 회, 아, 좀 많은 분들이 보지 못했어요. 요때 영상을 보셨다면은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더 많이 챙겨갈 수 있었을 건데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영상들 다시 한번 챙겨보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예고한 영상 내용 같이 좀 보시겠습니다. 이제 합니다. 자, 보시면 두 개의 지금 저항대가 우리 SK오션플랜트의 앞을 조금, 아, 방해를 하고 갈아먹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수급을 보시면은 지금 바닥에서 지금 수급이 거의 없는 밑바닥에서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 없이 매집을, 매물 매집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해오다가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아, 매물 매집대를 형성하면서 자, 수급이 들어오면서 빵 터졌죠. 자, 여러분, 이 정도 수급이면은, 어, 기존에는 현재 보시면 아무, 어, 수급이 없었습니다. 거래량이 거의 없었고, 이번에 대량 거래가 빵 터졌고요. 제가 볼 때는 현재 지금 이 라인의 수급은 다음 주 아니면 빠르면 내일 정도 통과하고 여러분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영상을 찍은 바로 그 다음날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 바로 삼만 원대 저항 라인을 바로 뚫어버렸고요. 자, 삼만 천이백오십 원까지 고가를 어, 치고 내려왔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바로 다시 한번 그 전고점, 아, 최고 전고점에 삼만 천칠백오십 원에 또 도전을 해보죠. 자, 오늘도 지금 주가가 자, 상승을 해서 삼만 천오백 원까지 자, 바로 전고점에 아, 최고점에 이백오십 원 모자르는 삼만 천오백 원까지 지금 오늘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역사적 신고가를 금요일하고 오늘 이렇게 계속 뚫으려고 빵빵 지금 들어 올리고 있고요. 오늘 음봉이 떴습니다. 이렇게 빠졌을 경우에 제가 또 뭐라 그랬죠? 이렇게 빠졌을 때는 아, 자, 음봉 thank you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이 쓸어 담으셔서 비중을 높이고 물량을 늘려야 되는 시기죠. 자, 여기서 일단 비중을 높이고 물량을 늘린 다음에 자, 주가가 반등해서 상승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최고로 가져갈 수 있는 시기가 딱 바로 이때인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SK오션플랜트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주가가 자, 변곡 맥점을 만들어 가면서 구를 한번 빵 파죠. 자, 구월 이일 날 구를 판 다음에 자, 구월 삼일 날 번쩍 들어올리면서 돌파를 합니다. 자, 구월 사일 날 요날 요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바로 추천이 나갔죠. 자, 요날 구월 사일 날입니다. 요날 요날 여러분들에게 자, 이만 이천 원에 추천이 나갔었고, 자, 보시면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자, 구월 사일 날 SK오션플랜트 땅땅이라고 여러분 추천이 바로 나간 거 보이시죠? 자, 그렇게 이만 이천 원에 추천이 나간 주식이 현재 역사적 신고가를 뚫기 위하여 자, 삼만 천이백, 삼만 천오백 원까지 자, 상승을 했습니다. 자, 벌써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게다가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했죠. 지금 자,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고 제가 더 간다고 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여러분들에게 아, 나중에 여러분들 수익을 최대할 수 있는 자, 매도 타점과 아, 이런 부분들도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여러분들에게 다 제공해 드릴 테니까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다 들어와 계셔야겠죠. 자, 오늘 수급은 로봇주들 쪽으로 좀 많이 몰리면서 자, 조선주들은 오늘 조금씩들 빠졌습니다. 자, 오늘 많이 빠진 게 이제 오리엔탈 정공이 자, 마이너스 팔 점 오 퍼센트 빠졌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일승도 마이너스 사 점 칠구 포인트 빠졌고, 자, 현대힘스 마이너스 삼 점 이 포인트, 자, 세진중공업 마이너스 이 점 오 포인트, 자, 한화오션 마이너스 삼 점 이 포인트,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마이너스 일 점 팔이 포인트 아, 정도 이렇게 빠지면서 오늘 전반적으로 조선주들의 수급은 좋지는 않았습니다. 자, 에이치제이중공업만 이제 투자 경고를 받은 이후 이제 과도한 낙폭이 오는 것에 아, 지금 매수세가 좀 반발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오늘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제 오 점 이사 포인트 상승을 했죠. 자, 여러분, 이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아, 여러분들께 다 상승 초입에 추천을 드려서 아, 대세 상승 여러분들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또 안겨드렸죠. 자, 이 보시면은 자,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자, 변곡 맥점을 만들어 가면서 오다가 자, 칠월 이십칠일, 칠월 이십팔일 빵 뚫어내면서 아, 지금 상승을 합니다. 요 자리 칠월 이십팔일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좀 나갔었죠. 자, 칠월 이십팔일 이제 팔천 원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요 자리에 추천을 드려서 지금 바로 상승 초입이었죠. 쫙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여기까지. 자, 지금 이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팔천 원대부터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이 자리까지 자, 근 자, 사백 퍼센트, 약 사백 퍼센트에 가까운 자, 수익을 안겨드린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무료 텔레 공부방에 함께 하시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좀 받고 있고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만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호동이가 바로 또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이 초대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무료 텔레 공부방으로 자, 가입을 해주시면 돼요, 됩니다. 어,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무료 추천주들 받아보시고 여러분 수익을 아, 최대한 몇 배 더 어, 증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 가입하기 편하시라고 여기 댓글에 보시면은 자, 무료 이거 핸드폰 보낼 수 있는 자, 링크를 좀 달아놨습니다. 요 링크를 한번 클릭해 주시면요. 자, 호동이 번호 자, 공일칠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사 번을 전송하게끔 딱 만들어 놨습니다. 요걸 클릭하셔서 들어오셔도 되고요. 자, 핸드폰으로 직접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뭐 어떻게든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가능하고요. 자, 구독과 자, 좋아요 여러분들에게 꼭 체크를 한 번씩 해주시고, 자, 이렇게 우리 SK오션플랜트 영상을 계속 찍어드리면서 여러분께 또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여러분들이 SK오션플랜트 대박을 위해서 자, SK오션플랜트 대박이라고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십시오. 자, 그리고 우리 SK오션플랜트가 자, 매각 이슈가 있습니다. 지금 SK오션플랜트를 이 알짜 회사를 지금 매각을 하려는 건데요. 그럼 이 지금 매각의 주체가 누구냐? 지금 SK오션플랜트의 이제 최대 주주는 자, 에스케이에코플랜트입니다. 자, 에스케이에코플랜트가 이제 삼십칠 퍼센트의 주식을 갖고 있는 최대 주주고요. 이 에스케이에코플랜트가 왜 알짜인 SK오션플랜트를 매각하려고 하느냐? 자, 이 에스케이에코플랜트가 지금 내년에 기업 공개를 좀 앞두고 있습니다. 한데 지금 이 에스케이에코플랜트의 재무구조를 보면은 순차입금이 자기 자본을 좀 넘어섰습니다. 이런 순차입금이 자기 자본을 넘어선 거는 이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건설사고요. 또한 이러한 빚더미 경영 때문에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 또 증선위에서 또 회계 논란 때문에 중과실 제재까지 좀 받았습니다. 자, 자회사 매출을 과다 계상했다는 것이죠. 이제 육천억 원의 자회사 매출을 좀 과다 계상한 것이 문제가 돼서 중선위에서 이제 제재를 좀 받았고요. 물론 이 자기 차입금 자체가 좀 악재는 아닌데 지금 자기 자본보다 많은 빚은 지금 아이피오 하는데 여러 가지 좀, 어, 문제가 좀 지적이 되고 있죠. 때문에 이 아이피오를 성사시키기 위해서는 재무구조를 좀 개선할 필요가 있고 또 이제 재무적 투자자들과 이제 에프아이들이죠. 이제 재무적 투자자들과 맺은 약속도 좀 기업 부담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현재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자, 에프아이들로부터 이제 일조 원을 유치를 좀 했습니다. 일조 원을 유치를 하면서 자, 내년 유월까지 아이피오를 완료하기로 약정을 좀 했는데 여기서 만약 상장이 지연되거나 무산될 경우에는 아주 고율의 손해배상금을 좀 지급해야 되죠. 또 이거 발행한 전환사채의 전환계약 조정 조항까지 있어서 여러 가지로 이제 투자자 지분이 늘어나면은 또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때문에 지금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우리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를 지금 매각을 해서 이 자금으로 재무구조 개선을 좀 나서서 아이피오를 성공적으로 한다는 좀 계획을 좀 가지고 있는 거고요. 이 에스케이 오션플랜트의 이제 인수에 나선 회사는 자, 에스티엑스 사단입니다. 자, 요 사진 속에 강덕수 회장이죠. 예, 우리 강덕수 회장은 에스티엑스를 지금 엠앤에이로 인해서 지금까지 회사를 키워온 분이고요. 어, 엠앤에이의 귀재라고도 하죠. 자, 이분은 이제 직장인으로 시작해서 지금 회장까지 오른 샐러리맨의 신화라고 좀 불리는 분입니다. 자, 에스티엑스를 이천 년도에 조선 해운업 호황과 힘입어 이제 그때 이제, 어, 대규모 자산규모 십사 위 이십이조 원의 규모로의 회사로 키워냈고요. 그 노하우를 전수하기 위해서 이번에 에스티엑스 인수전에 아, 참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자, 이 에스티엑스 사 단 중에서 우선 협상자가 된 기업은 이제 디오스 자산운용이고요. 요 디오스 자산운용은 자, 강덕수 에스티엑스 그룹의 최측근이 설립한 것으로 좀 알려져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제 디오스 자산운용이 지금 자금을 조달하는 건 아니고요. 디오스 자산운용은 아, 경영 자문을 좀 담당, 담당하기로 했고, 자, 오성 첨단 소재와 국내 사모펀드 노엔 파트너스와 손잡고 지금 지-, 경영권 지분 이제 삼십칠 퍼센트를 인수하기로 했죠. 인수대금은 대략 한 사천억 원대, 어, 수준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요 디오스 자산운용은 자, 지분 백 퍼센트를 에스유엠 글로벌, 자, 이게 예전 디오스 인베스트먼트인데요.
여기서 보유하고 있고, 이제 강 전 회장 딸이 이제 강경림 씨가 감사로 좀 근무 중이고요. 여기 대표도 이제 정중수 대표인데 에스티엑스 출신이고, 어, 나머지 이사들도 자, 최임엽 이사나 뭐 이런 이사들도 다 에스케이엔진 뭐 대표이사를 맡은 이력도 있고 다들 에스티엑스 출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인수대금 같은 대금에서 선순위 인수금융 천오백억 원은 이제 하나은행에서 조달하기로 했고요. 요 하나은행에서 이제 총액 인수 이제 셀 다운 하기로 했는데, 하나은행은 벌써 이제 투자 확약서 이제 엘오씨까지 제출한 것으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노엔파트너스는 이제 중순위 인수금융, 아, 천억 원을 출자하는 방향으로 지금 계획이 좀 되어 있고요. 나머지 잔액을 이제 오성 첨단 소재가 이제 후순위로 출자하는 방식, 아, 요렇게 해서 인수구조를 좀 만들었습니다. 자, 엠앤에이 이슈가 부각이 되게 되면은, 자, 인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주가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습니다. 아, 만약에 어떤 좀 주가 장난을 치는 사람들의 세력들이 인수를 한다면 당연히 주가는 좀 떨어지기 마련이고요. 어, 헌데 지금 우리 에스티엑스 이제 강덕수 회장이 지금 인수 주체로 좀 나서면서, 어, 이 사람에 대한 과거 경력, 이력들에 대한 신뢰가 덧붙여지면서 우리 SK오션플랜트가 주가가 다시 상승을 하게 됐죠. 어, 추후 지금 이 상황이 진행이 어떻게 될지는 보통 시월쯤에 정확히 윤곽이 나올 것 같고요. 아, 우리 시월까지 한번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논의와 실시간 정보들은 자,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다 제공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들어오셔야 이러한 정보들과 아, 여러분들이 좋은, 어, 매수, 매도 타점들도 받아볼 수 있겠죠. 여러분 무료 공부방에 가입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니까 여기 한 번씩 다 들어와서 우리 호동이와 함께 여러분들 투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SK오션플랜트의 좋은 정보들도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들어오시는 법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요. 어, 지금 호동이가 핸드폰으로 여러분들의 가입을 좀 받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 번만 저, 적어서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끝나고요. 호동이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요 초대 링크를 통해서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무료니까 여러분들 자유롭게 들락날락 하시는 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또 호동이는 전화는 드리지 않습니다. 호동이가 전화는 절대 하지 않으니까 혹시라도 호동이를 사칭해서 전화가 왔다? 아, 자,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입니다. 여러분 전화를 끊으시면 될 것 같고, 자, 호동이와 여러분들은 문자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 번만 전송해 주시고 호동이도 여러분들에게 초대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정보 무료 추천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가입해 주시고 또 구독과 자, 좋아요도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댓글로 우리 에스케이오션트의 이제 대박을 좀 기원하면서 자, 에스케이오션트 오션플랜트 대박이라고 자, 댓글도 한 글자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호동이가 만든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오늘도 이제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성공 투자, 아, 여러분들 꼭 수익 손해 나지 않는 꼭 안전적인 투자, 또 성공하는 투자가 꼭 되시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